북한에 무인기를 보내는 일이 정말 국지적 충동 가능성을 통해서 얼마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 모르십니까?
그럼 김정은은 우리 대통령실에 그 한강에 왔다 갔다 몇십 대를 날려보낸 건 괜찮습니까?
아니요, 지금 잠깐만요. 본인이 지금 민간인이 이런 방식으로 무인기를 보냈다라고 자인을 하고 그것이 얼마나 위험스러운 일인지도 모르니까 지금 대북 전단과
김정은이 보낸 게 훨씬 위험합니다. 우리 국민의 생명 해치려는 우리 주석 김정은이 한 행위에 대해서 왜 말 안 합니까?
여보세요.
김정은에게 비판의 목소리 한마디도 못하는 인간들이 마치 북한 대변인 마냥 필사적인 모습을 보여주니 어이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적은 북한이며 정확히 헌법에 명시돼 있습니다. 박상학 대표에게 억지스러운 발언을 한 이재정, 박상학 대표가 박살내줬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선 의원님 질의에 항공안전법 음, 위반이라고 의원님이 판단을 하셨고 그것은 의원님만의 판단이 아니라 어, 저 역시도 국토부에 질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항공안전법 어, 위법의 가능성을 제기하면서 관련된 규정들을 다 송부해줬고 그 내용들을 통일부에 어, 국토부에서는 통일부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시잖아요. 대한민국 법 지켜야 합니다. 맞죠?
네. 예.
지금 조금 전에 무혐의 얘기하셨는데요. 그거는 지난 이야기입니다.
네.
검찰의 무혐의가 유죄 무죄 판단에 어, 기판력을 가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도 아니고요. 윤석열 정부의 국토부에서 유권 해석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관련된 법 위반일 수 있습니다.
제가 대북전단 이십 년 보냈습니다. 근데 이십 년 동안 아무 말 없다가 갑자기 이건 뭐, 뭐 어디 있...
네. 예, 그거는 법률적 항변이 안 됩니다.
예, 예, 예.
분명히 이 법이 된다라고 최소한 여기 있는 이재정 지금 구 년째 국회의원 하고 있는데요. 국회의원 되고는 계속 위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는 법을 집행하는 기구에서 의무를 다하지 않았거나 등등이지 충분히 충분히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좀 말씀드립시다. 예.
자, 하나 더 묻겠습니다.
뭘 하나 더 묻겠다는 거죠? 이건 뭐 질문이 아니라 혼자 떠들겠다는 거네요. 이재정은 질문이란 단어가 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어, 박상학 그리고 박정호 어, 두 형제분 기부금법 위법 위반으로 어, 집행유예 받으신 적 있죠?
네?
기부금품법 위반으로 집행유예 받으셨죠? 몇 년 전에.
집행유예 아니고요. 벌금 백만 원 집행유예입니다.
벌금형의 집행유예. 그게 집행유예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받으셨죠?
네.
네, 지금 아슬아슬 하시잖아요. 대한민국 법 준수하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뭐 아슬아슬합니까?
법 위반하시고 당당하다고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리고 지금 항공안전법 위반의 소지 있다고 분명히 고지해 드렸습니다. 법은 모른다고 해서 무죄가 되거나 면죄부가 주어지는 것 아닙니다. 제가 정말 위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본인의 표현의 자유 행사하는 게 대한민국 헌법과 그 관련 법들의 취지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자리는 법정보다 더 엄정한 국민 앞에 서 있는 자리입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요.
지금 훨씬 태도 달라지셨는데, 네, 제가 묻는 얘기만 답변하시면 됩니다.
몇 년 전에 더불어민주당이 대북전단금지법, 김여정 하면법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잠깐만요. 자, 모욕적입니다. 그만하세요. 내가 묻는 말만 대답하셔야 됩니다. 저는 국민입니다. 지금 박상학 증인 앞에서 증인을, 증인을 모욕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를 증인이라면서 왜 계속 그쪽에 의원님만 말씀하세요?
모욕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좀 말씀하게 해야지.
국민으로서 묻는 말에만 답변하십시오.
뭐가 모욕적이라는 거죠? 박상학 대표가 이재정한테 불륜을 저질렀다고 말한 것도 아니고 묻는 말만 답변하라니요. 여기가 독재국가도 아니고 증인이 죄인입니까?
자, 또 하나 묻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무인기, 이번에는 내가 보내지 않았다. 그런데 시험 삼아 사, 오 년 전에 북한으로 보낸 적은 있다. 사실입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아, 그런 얘기를 언론을 통해서 하신 적 있습니까?
저는 이번에 무인기 안 보냈습니다.
이번에는 안 보냈는데 사, 오 년 전에 시험 삼아 보낸 적은 있지만 이번에는 안 보냈다.
예, 예.
이런 말 하신 적 있습니까? 유사한 취지로 말씀하신 적 있죠?
있, 있습니다.
예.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는 일이 정말 국지적 충동 가능성을 통해서 얼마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 모르십니까?
그럼 김정은은 우리 대통령실에 그 한강에 왔다 갔다 몇십 대를 날려보낸 건 괜찮습니까?
아니요. 지금 잠깐만요. 본인이 지금 민간인이 이런 방식으로 무인기를 보냈다라고 자인을 하고 그것이 얼마나 위험스러운 일인지도 모르니까 지금 대북전단과
김정은이 보낸 게 훨씬 위험합니다. 우리 국민이 생명 해치려는 김정은이 우리 핵과 미사일 협박하고 우리 주적 김정은이 한 행위에 대해서 왜 말합니까?
정말 본인이 잠깐만요. 제가 묻는 질문에만 답... 여보세요. 저도 언성이 톤이 좀 높습니다. 근데 우리 대표님도 굉장히 톤이 높으신데 그럴수록 싸우는 것처럼 보여요. 조금 자중하시고 톤 낮추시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라는 거예요. 저는 실제 무인기를 보냈는지 안 보냈는지도 사실 모르겠습니다.
의원님, 김정은이 핵과 미사일로 우리 국민을 위협하는 게 거의 더 백 배, 만 배 위험하지 않습니까?
근데 보냈다면 너무나 들으십시오. 위원장님, 위원장님 일 분에서 멈춰주시고 잠깐만 주지시켜 주시고 다시 질의하겠습니다.
예, 차분하게 답변하세요.
예.
차분하게.
아니, 내가 법자도 아니고 저, 어, 아, 저보고 계속 위험하다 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지.
아니, 그리고 질문하고 겹치지 말라고 말씀 주십시오.
내가 뭐 그렇게 위험합니까? 김정은이 나보다 만 배, 천 배 더 위험하지.
위원장님,
도대체 어느 나라 국회의원입니까? 북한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중재를 시키려고 하다가 김정은이 저지른 나쁜 짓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니 입을 틀어막아버리고 중단을 요청하고, 이게 말이 되는 국회입니까? 김정은에게는 한마디 비판도 못하는 민주당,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아니, 계속 질문하고 난 답변도 하지 말라지 않습니까?
질문을 하고 있는데 말이 겹치잖아요.
자, 그래, 질문을, 질문하면, 질문을 딱 끝나면 답변하세요.
아니, 의원님도 들을 줄 모르시네. 들으세요. 제가 또 다시 말씀드려봅니다.
예.
자, 그러면 일 분 다시 주십시오. 일 분 다시 주십시오. 예. 최소한 발언의 연속성.
자, 일, 일 분 더 드리세요. 예.
예.
질의하시고 다, 하세요. 예.
기가 차서 그럽니다. 이번에는 보내지 않았다. 사, 오 년 전에는 시험 삼아 북한으로 무인기를 보낸 적이 있다. 이런 말을 서스럼 없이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본인이 얼마나 대한민국 국민을 위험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는지 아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미 현행법에 의해서 집행유예 처분을 받으셨고요. 두 형제님, 형제분 두 분 다. 그리고 지금 하고 계신 일도 국토부에 의해서 네, 현행법 위반이 될 수 있음을 지금 국토부에서 회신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통일부 장관님, 잠깐만요.
그, 그리고 저도, 저도 좀 답변하십시다.
통일부 장관님, 통일부 장관님.
예.
네.
이재정은 결국 박상학 대표의 답변을 듣지 않았습니다. 질문을 듣고 답변하라고 하더니 답변 시간도 주지 않은 것은 인권을 처참하게 짓밟은 행태라고 봅니다. 북한의 대변인 마냥 박상학 대표를 몰아붙이더니 결국 혼자 할 말 다하고 입틀막 해버렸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재정의 질의가 정상적으로 보이셨나요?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았다면 구독을 누르고 댓글에 의견을 달아주세요.